안녕하세요. 책 만드는 여자 꽃마리쌤입니다. 주말에 지인분에게 문자가 왔습니다. 도서관에 희망도서로 제 책을 주문했다는 <laughs> 소식을 들었거든요. 너무 고마웠고 놀라웠죠. 아이들과 같이 도서관으로 향했습니다. 검색창에 제 책을 검색했더니 뜨더라고요. 놀라서 넘어지는 줄 알았습니다. 가문의 영광이라고 카메라에 담아보았습니다. 자가 플랫폼을 이용해 출판을 했고 온라인 서점에 오르더니 이제 도서관에 제 책이 있다는 사실에 너무 감동이었습니다. 여러분의 책이 도서관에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행복하시지요?
여러분, 자가출판으로 책 출간도 하시고 온라인 서점에 그리고 도서관에서 자신의 책을 만나보는 기쁨을 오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
Makes you wonder.